씨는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
목도장.
이혼을 생각 안 하고 산다는 건 미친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어떻게 살면서 평생이 좋을 수가 있고 뭐 뭐가 그렇게 좋겠어요.
네.
이혼은 누구나 다 생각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혼을 해야지 생각하다가 이렇게 보면 너무나 귀여운 아이들이 그냥 그 눈망울을 보면서 내가 저것들 때문에 참아야지.
그럼.
음. 근데 제가 이혼해야 되겠다라고 딱 생각한 건 하나였었어요. 저 말고 당사자인 저를 건드리는 거는 그냥 제가 참아내면 되는데요.
네.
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음. 갑자기 저한테 울, 울화가 치밀더라고요.
우라가.
음. 그러면서 어, 니네 부모가 그렇지 뭐 이런 얘기 한마디에 뭐?
아.
니네 부모? 니네 부모는 이렇게 돼서 정말 이게 멀어지는 관계가 되잖아요.
아.
근데 저는 어, 그 관계가 너무나 웃기게 이제 풀어졌는데요.
풀어졌어? 풀어졌어. 어, 어.
이제 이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집에 왔는데 우리 남편이 오더니 야, 신문에 이런 게 났어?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성미 이혼해갖고 대서특필이 난 거예요. 어, 난 너무 좋은 거야. 누가 내 마음을 알고 썼어. 그래서 근데 이렇게 나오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혼하면 시끄러울 것 같아.
음.
그래서 안 할래 그냥. 어. 너무 피곤하네. 그래서 없었던 걸로 할게.
어.
그리고 그냥 쿨하게 풀었어요. 근데 사실 그때 당시에는 어, 부모님을 건드리는 건 굉장히 자존심하고 관계가 되더라고요.
아, 그럼요.